안녕하세요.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들어온 물리치료학과 이십 학번 김예진입니다.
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온 간호학과 이 학년 김결입니다.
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방사선학과에 입학한 이공학번 오은미라고 합니다. 면접 보러 갈 때는 수험표랑 면접비 그리고 자신이 면접 준비할 때 썼던 자료들만 가지고 가도 충분할 것 같고,
그리고 면접 복장 같은 경우는 위에는 흰색 와이셔츠랑 아래는 검정 슬랙스로 그냥 무난하게 <laughs> 모나미 룩으로 입고 갔습니다. 질문을 많이 받아주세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물리치료학과에 동아리가 뭐가 있냐, 그리고 제가 문과생이어서 문과생은 혹시 버티기 힘들지 않냐? 그리고 영어도 못해요, 제가. <laughs> 그래서 영어 못하면 혹시 진짜 힘드냐 이런 거.
동아리나 학교 생활에 대해서 말씀 많이 해주셔서 긴장이 많이 풀렸던 것 같습니다. 면접은 두 방에서 진행이 되는데요. 한, 각 방에 교수님 세 분씩 계셨고요. 분위기는 긴장을 풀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서 긴장은 많이 풀렸고 분위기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.
학과에 대해서 아는 대로 설명하고 입학 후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설명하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저는 학교와 병원의 거리가 가까워서 교류가 많고 취업률이 높다고 대답을 했습니다.
저는 이 외에도 독서 관련해서 질문을 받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냐는 질문을 받았는데요. 저는 마지막으로 제 이름이 이름 뜻이 새천년 새물결이라는 뜻인데 제가 일으킬 새천년의 새 물결의 시작이 건양대학교 간호학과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했었습니다. 사실 이게 영양가가 있는 말도 아니고 교훈을 주는 말도 아니지만 마지막에 한번 분위기를 풀어주고 면접관 분들께서 저를 한 번 더 쳐다볼 수 있게 만들 수 있어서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특색 있는 멘트를 준비해 가시는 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자기가 생각하는 행복이 무엇이고 그 행복을 물리치료사로서 어떻게 얻을 것인지에 대해 물어보셨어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는 행복이 봉사정신이 있는 삶을 사는 게 행복이고, 제가 생각하는 봉사정신이 무엇인지 설명하고, 물리치료사란 직업 자체가 봉사정신을 바탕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다른 직업보다 물리치료사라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
저는 학교에서 시행하는 면접 프로그램들을 다 참여했었습니다.
건양대 홈페이지에서 면- 작년 면접 기출문제를 찾아서 준비를 해가면 선생님들께서 피드백을 해주는 방식이었습니다.
두 번째로는 어, 면접관분들께서 하루에 수십 명의 학생들의 면접을 보시기 때문에 창의적인 대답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똑같은 의미를 담고 있더라도 표현을 조금 독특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어떤 간호사가 되고 싶냐는 질문에 보통 성실하고 일 잘하는 간호사가 되고 싶다라고 대답을 하겠지만 저는 로봇이 대체할 수 없는 간호사가 되고 싶다고 말을 하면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장점을 드러내서 대답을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
면접 꿀팁은 저희 학과 내에서 홍보부가 있는데 거기에서 수많은 카페나 아니면은 에브리타임 어플을 통해서 면접이나 입학 관련 질문을 받고 있으니까 만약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그거 통해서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면접 시즌이 되면 홈페이지에 그 질문 리스트가 저- 예전에 올라왔던 질문 리스트가 올라오니까 그거 보시면서 어떤 질문이 나올지 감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면접 볼 때 시선 같은 거는 막 허공 보지 마시고 막 아래 보지 마시고 면접관 분들 딱 눈 쳐다보면서 웃으면서 말투 또박또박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내신 성적이 굉장히 낮은 편이었어요. 결국에 이십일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초 합격하게 돼서 장학금을 받고 학교를 들어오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도 미리 한계를 정하지 마시고 저처럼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꼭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건양대학교에는 건양대 인스타그램이랑 페이스북 같이 에스엔에스가 활성화돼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서 정보를 많이 얻으시고 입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도 면접 보러 와서 알게 된 선배들 덕분에 자신감을 얻어서 지금 과대도 하고 있어요. 수험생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.
예비 신입생 여러분,
예비 신입생 여러분, 화이팅!
예비 신입생 여러분,
화이팅!